그럼 약간 거기서 페이는 한 예상되기로 한 얼마 정도?
성인학습자의 연세 때에는
얘들아 오늘 무슨 과 면접 보는지 혹시 알아?
사회복, 어, 사회복지 서비스과 아니야?
사회복지?
음, 사회복지 서비스라는 얘기를 한번 들어본 적 있나?
그냥 나는 약간 이과 들으면 되게 착해야 될 것 같은 느낌?
나도 막 사회복지사 이렇게 양성하는 거 아닐까 생각했어.
어, 맞아, 맞아. 교수님 들어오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어, 근데 교수님 그 에이포 용지를 들고 오셨는데
네. 아, 네, 죄송합니다.
그 종이는 뭔지 <laughs> 밑에 있는 종이.
종이요? 이 예상 문제를 잔뜩 적어서 답안지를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아,
근데 오늘 교복을 입으셨는데 혹시 왜 입고 오셨나요?
<laughs> 등교할 때 항상 교복을 입고 와야 된다는 약간 그런 게 있는 거예요.
아, 그건 아니지만 사실 저희 과에 와보시면 성인 학습자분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 네. 네.
사실 연세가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학교에 오시지만 우리 스무 살 친구들보다 훨씬 더 젊고 기쁜 마음으로 학교에 오시거든요.
아,
그래서 그 기쁘고 젊은 마음을 함께 누려보고자 저도 함께 교복을 입었습니다.
근데 그 성인 학습자가 다니는 학과라고 하셨는데 성인들이 매일 학교를 출석해서 공부를 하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요?
아, 매일 출석하시는 건 아니고요. 주간 삼 일, 토요일 하루 오는 반으로 이렇게 두 가지가 운영돼요. 주간반은 전면 대면 수업을 하고요.
네.
평일날 오셔서 토요반은 주중에는 사이버, 그리고 주말에 토요일 하루에 오시는데 우리가 내년부터는 야간반 또 신설을 해서 세 가지 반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혹시 성인 학습자의 그 나이 기준은 혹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아, 이제 우리 학교 같은 경우는 평생학습자 전형이라는 전형이 만 이십오 세 이상이면 지원이 되는데요.
네.
저희 과에는 만 삼십오 세 이상이 만약에 오시면 만학도 장학 혜택이 있고요.
네.
그 삼십오 세 이상이신 분 중에 국가장학금 대상자이시면 어, 이 년 동안 전액 장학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세요.
사회복지 서비스란 그게 추후에는 약간 어떤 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성인들이 할 수 있는 일자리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노인 일자리를 관리하는 업무를 맡는다거나 그분들에게 맞는 일자리를 저희가 설계해서 취업처로 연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약간 거기서 페이는 한 예상되기로 한 얼마 정도?
성인학습자의 연세 때에는 평균보다는 확실히 많이 받으십니다. 네.
아,
교수님 종이까지 준비해 주셨는데 저희가 뭐 질문하지 못한 것들에 대한 답변.
저희 과는 지금 우리 학교 천마스퀘어 아시죠? 그거 육 층을 다 뜯어서 책걸상도 전자동, open lecture room, 원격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스터디 룸, 발마사지기기 같은.
네, 알겠습니다. 이게 너무 편파가 좀 심한.
왜 너무 너무 편, 편, 아, 그러니까.
그 책상이랑 의자랑 붙어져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 너무 불편해.
움직이, <laughs> 뭘 움직이고.
아,
불편하다고.
거꾸로 면접에서 이제 준비한 코너가 있거든요.
아, 네.
그 코너가
코너 속 코너.
깜짝콩.
네, 사회복지로 사행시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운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사,
아, 네. 사회복지 서비스과가 부릅니다. 여러분들!
회.
회,
회사 다니시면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
복,
복지 혜택 잔뜩 안고 기다릴게요.
지.
지.
지금 당장 달려오세요. 자, 저희 과에 오시면 꿈 많던 어린 시절의 나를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꿈꾸시는 제이의 인생을 저희 사회복지 서비스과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사회복지 서비스과에서 만나요.
<laughs> 사행시가 되게 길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우리 엄마를 보내고 싶다. 왜냐하면, <laughs> 왜냐하면 우리 엄마도 사실 이런 거 좋아하지 않을까. 대학교도 조금 다녀봤으면 좋겠고.
아, 맞아. 그건 맞아.
그러니까 조금 마음이 안.
아, 그러면 어차피 전액 장학금이니까.
그렇지. 어,
어, 그럼 너가 못 받으면 어떡해?
장학금?
어.
아, 그건 또 문제 되는데. <laughs>
<laughs> 문제됐는데.